영화 히든 페이스가 최근 공개한 새로운 스틸컷은 관객들의 기대감을 더욱 고조시키고 있습니다. 김대우 감독이 연출한 이 미스터리 스릴러는 송승헌이 주인공 성진 역을 맡아 그의 실종된 약혼자 수연, 조여정을 찾기 위해 고군분투하는 긴박한 이야기를 그립니다. 성진은 수연의 후배인 미주, Park Ji-hyun 와의 우연한 만남을 통해 복잡한 관계에 휘말리게 되며 이 과정에서 수연이 근처의 비밀 장소에 갇혀 두 사람을 지켜보고 있다는 사실을 알게 됩니다. 이러한 설정은 영화의 긴장감을 한층 더 고조시키며 세 인물 간의 복잡한 감정선을 만들어냅니다. 공개된 스틸컷들은 밀폐된 공간의 비밀스러운 분위기를 잘 담아내고 있으며 세 캐릭터 간의 관계 변화와 감정의 미묘한 변화를 보여줍니다. 특히 한 사진에서는 성진이 수연이 남긴 영상 메시지를 바라보는 모습이 포착되어 이들의 얽힌 운명을 암시하고 있습니다. 실종된 수연과 그녀의 후배 첼리스트 미주가 함께 있는 장면은 두 사람의 강한 존재감을 드러내며 그들의 관계의 복잡성을 더욱 부각시킵니다. 미주와의 만남 이후 성진은 본능적인 끌림을 느끼게 되고 미주는 그들 사이의 빈 공간을 메우려 애쓰는 모습이 그려집니다. 이 과정에서 두 사람은 비밀스러운 눈빛과 감정을 교환하며 서로에 대한 욕망이 극대화되는 모습을 보여줍니다. 한편 수연은 갇힌 공간에서 연인의 배신을 지켜보며 절박한 표정을 짓고 있어 긴장감이 더해지고 향후 예상치 못한 반전이 어떤 것일지에 대한 호기심을 불러일으킵니다. 히든 페이스는 인간의 근본적인 감정과 숨겨진 욕망을 심도 있게 탐구하며 독특한 분위기 속에서 관객을 매료시킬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이 영화는 오는 십일월 이십일에 개봉될 예정으로 관객들에게 강렬한 인상을 남길 것으로 기대됩니다. 다가오는 가을, 숨겨진 얼굴의 이야기가 어떤 충격적인 전개로 이어질지 많은 이들의 관심을 끌고 있습니다. 영화는 단순한 스릴러를 넘어서 인간 내면의 복잡한 감정과 갈등을 진지하게 다루고 있으며 관객들은 주인공들의 여정 속에서 자신을 돌아보는 계기를 마련할 수 있을 것입니다. 수연과 성진, 그리고 미주 세 인물의 관계가 어떻게 변화할지, 각자의 비밀이 드러나는 과정이 어떻게 전개될지에 대한 기대감은 점차 고조되고 있습니다. 각 캐릭터가 지닌 내면의 갈등과 욕망은 관객들에게 깊은 공감을 불러일으킬 것으로 보이며 시청자들은 그들의 여정을 따라가며 감정의 소용돌이에 휘말릴 준비를 해야 할 것입니다. 영화가 제공하는 매혹적인 긴장감과 복잡한 심리는 단순한 스릴러 장르에 그치지 않고 진정한 인간의 모습을 탐구하는 작품으로 자리매김할 것입니다. 이로 인해 히든 페이스는 관객들에게 심리적 긴장감을 불러일으키며 깊은 감동을 안길 것으로 예상됩니다. 이처럼 영화의 스토리와 캐릭터의 관계는 관객이 흥미롭게 따라갈 수 있는 여정을 제시하며 관객의 기대감을 한껏 높이고 있습니다.